이거 삼시세끼야?
This is 가평. 가평 휴게소.
새로운 시리즈.
아, 지금 시리즈 맞아?
맞아.
일단 파일럿.
전국 휴게소 맛집 정복.
아, 오늘은 그 첫 번째 서울 양양고속도로에 있는 휴게소들을 좀 가보려고 합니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춘천 방향에 있는 가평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굉장히 유명하죠?
가평.
작년과 올해 가장 핫했던 그 여행지가 양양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양양에 뭐 서피비치도 있고.
네, 굉장히 그 많은 즐길거리들이 있어가지고 서울 양양고속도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한번 저희가 직접 와봤습니다.
가보시죠.
오케이.
양양.
자, 일단 아침 먹어야지.
네, 여기 보면은 뭐 스무디,
오, 잠바를 파네?
잠바 팔아?
야, 날씨 이제 추워지니까 잠바 살 때 됐어.
오, 그래, 여기는 파리바게뜨도 있습니다.
파리바게뜨. 야, 요새 휴게소가 아주 굉장히 좋다.
그러니까 진짜 좋은 휴게소는 뭐 미쉐린 식당 이런 데도 있어.
잘 돼 있어.
와.
아, 진짜?
일단 푸드코트
저기 브랜드도 있네. 바르다 김 선생도 있고.
브랜드가 요즘 많더라고.
그러네, 다 브랜드네.
여기도 있어.
호메인 막 이런 것도 있고.
조선 밥도둑. 야, 근데 뭔가 좀 세련됐다 느낌이.
일단 우리가 밥을 먹어야 되잖아. 푸드코트 가야지.
오케이. 나도.
간식은 간식이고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푸드코트? 오케이.
풋 가보자.
이거 맛있겠는데? 오.
이거 먹어도 돼.
아, 근데 이게 장난 아닌데? 비주얼은? 아, 약간 그냥 그래도 기본으로.
그게 메인인 것 같아.
맞지? 이 메인인 것 같지?
근데 나 여기 그냥 브랜드보다 안에 그냥 푸드코트 가고 싶은데?
나도. 아, 써있다. 재영이 해물 순두부찌개 하나랑
순두부찌개 하나랑 가평 잣 산채 비빔밥.
두 개 먹는다고?
두 개? 오케이.
난 이거지. 옛날 왕돈가스.
<laughs> 이거 국룰이야, 근데 휴게소.
국룰이야.
돈가스 맛있어, 휴게소 돈가스.
필수야. 이거 결제.
오.
아, 좀 실망인데? 가평 휴게소?
왜?
아, 산채 비빔밥 시켰는데 죽은 채로 나왔잖아, 약간. 아씨. 야, 순두 근데 제대로 나오는데 여기?
뭔가 좀, 제대로 나오네?
이거 뚝배기 이거 뭐야 이거?
오, 형 왕돈.
아, 왕돈 근데 이 구성이 굉장히 알뜰하고 푸짐해.
어, 뭐야, 모닝빵도 있네?
모닝빵도 있네?
딸기잼도 있어.
그러네. 버거는 이렇게 나오네.
야, 좀 고급지다. 이거 얼마야?
이거 근데 비싸, 이게.
그러니까 휴게소 음식 자체가 비싸. 이거 12,000원이야, 돈가스.
옛날 왕돈가스 12,000원. 이거 두 개가 9,000원씩.
18,000원.
이거 버거 세트가 15,500원.
와,
꽤 고퀄리티야.
버거킹급 아니야?
제가 또 휴게소에서 꼬치 팔아봤잖아요. 제가 있던 휴게소에 비해서 여기는 좀 브랜드화가 많이 된 것 같아.
근데 요새 휴게소가 다 그렇더라. 그만큼 퀄이 높아지긴 했어.
맞아. 근데
근데 가격도 비싸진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만큼 비싸진 것 같아.
오, 얘 감자튀김도 뭐 장난 없어.
야, 뭐야?
굵다, 감자가.
감자튀김도 장난 아닙니다.
난 모닝빵부터.
나 비빔밥.
아, 비빔밥을 어떻게 순두부찌개까지 시키냐? 버거.
오, 블랙 앵거스 버거.
괜찮네. 살짝 비싸긴 하다, 15,000원이면.
조금 그런 느낌? 근데 그거 알지? 휴게소에서는 약간 돈 안 아끼는 거. 지친 심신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휴게소 뜻이 뭡니까? 쉴휴, 쉴 개아니야. 쉬고 쉬는 곳이야.
실개야.
예.
쉴게.
근데 그 초반에 말씀 안 드렸는데 그 오늘 하루 종일 세 끼를 다 휴게소에서 먹었습니다.
그렇지.
이 다음 휴게소, 이 다다음 휴게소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맞아.
자, 정복이라고 했죠? 어떠세요, 맛은? 비빔밥.
아니, 무난해요. 뭐 엄청 맛있거나 그러진 않아. 그 비빔밥이 원래 뭐
이거는 불고기 버거에 갈릭 소스가 들어간 그냥 그런 느낌이다. 햄버거 두께가 좀 아쉬워.
아, 빵만 크네, 위에.
위에 빵만 좀 크고 그냥 무난한 맛?
수제버거 필인데 뭔가?
한 입 먹어볼래? 너 햄버거 좋아하잖아. 한 잔 해줘. 맛있긴 하지 그래도.
맛은 좋은데 고기도 좀 작고 스케일이 좀 부족해.
좀 아쉽지.
돈가스는 맛있어. 엄청 새콤해.
휴게소 돈가스 맛있어.
근데 튀김에 바삭함은 좀 없는 것 같은데?
비바.
별로 없어. 원래 근데 이 왕돈가스가,
순두부도 먹어본다. 아, 순두부.
아, 근데 순두부는
아, 약간 근데 담백한 느낌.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벌건 순두부찌개는 아니야. 약간 색깔만 봐도 되게 주황빛이야.
얼큰한 그거 아니야?
칼칼한 맛이 좀 부족해. 보통 가평휴게소 하면 강원도 놀러 갔다가 오면서 이제 출출하면 들리는 곳 아닌가?
거기 아니면 오전에 가다가 점심 먹으라고 들리는.
근데 보통 나는 가다가는 잘 안 들리는 것 같아. 그냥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이러지. 서울에서 가평까지밖에 안 가는데 거기서 밥을 먹기는 좀 그렇지 않나?
아, 그래? 밥은 잘 안 먹지 사실.
간식이나 이런 거 사 먹지.
간식을 먹지, 간식.
제가 알기로 이 서울 양양고속도로가 생긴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마 팩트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넵. 이재영의 팩트 체크.
나는 팩, 체크, 팩, 체크, 팩. 그 이제 순차적으로 개통이 됐는데 전구간 개통은 2017년 양양까지 개통이 됐습니다. 그때.
우리 의리 먹방 할 때였네.
얼마 안 됐어.
고속도로 휴게소들 중에서도 맛집들이 따로 있어요. 음식이 맛있다는 휴게소들이 따로 있어.
맞아. 맞아.
근데 가평 그런 거로 유명하진 않아, 솔직히.
저는 그 휴게소 뭐니 뭐니 해도 화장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가면서 냄새 나냐 안 나냐.
화장실 깨끗하냐 안 깨끗하냐 그거 한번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그렇지.
화장실 어때?
Good.
Good? 야, 너 이거 해봐. 포켓몬.
이게 뭐야?
포켓몬.
포켓몬이에요? 카드 넣고 하는 거네? 재영아.
어?
내가 근데 이거 잘못 봤냐?
뭐 나왔는데?
8,000원이다?
8,000원이라고?
어. 8,000원이야.
이게 8,000원이라고?
어. 봐봐.
800원 아니고?
봐봐.
800원 아니라고?
8,000원이라고. 어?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 이게 8,000원이야?
이거 쓸 때 생겼어.
뭐?
저 그 가평 그 팬사인회.
아, 팬사인회?
팬분한테 드리자.
어, 그러자. 안녕하세요.
사진 한 번만
아, 네. 이거 일단 드려.
이거 일단 가지세요.
펜 없으세요? 펜? 사인해서 드리면 좋은데.
아, 놀러 와가지고 저도 8,000원짜리입니다.
<laughs> 재영 뭐 샀어?
삼립 크림빵 제주 말차 그린맛. 이거 차가워.
어, 차갑네.
어, 차가울 때 차갑게 먹는 거야.
여기 가평 휴게소에만 파는 가평 잣 미숫가루 라떼.
아,
그게 있더라고. 아, 여기 써있네. Only 가평.
가잣 미라.
어?
나 신기한 거 발견했어.
뭐?
여기가 휴게소야, 백화점이야? 저기 봐봐. 네파 기획전을 펼치고 있는데 여기서? <laughs>
이게 아울렛이 있는 데가 있어.
뭐야, 뭐야 이거?
어, 요즘 휴게소가 장난 아니야. 이거 봐봐.
카카오 프렌즈샵.
귀엽잖아. 오,
아,
이거다.
가평 잣 미숫가루 라떼?
가평 휴게소에서만 파는 거래.
야, 이거부터 먹어, 이거부터.
그럼 뭐야? 시원한 말차빵?
제주 말차 크림빵.
오, 또 맛있겠는데? 삼립이 또 빵 잘 만들잖아.
오, 야, 크림이 두 종인데? 팥이랑?
오, 그러네. 팥이 있어, 안에. 오. 맛있네.
어, 완전 말차 씁쓸한 맛까지 있네. 미숫가루 라떼. 이거 근데 잔맛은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곡물 맛이 세다.
이거 약간 달달한 맛은 별로 없다.
뭐야?
되게 고소한 맛.
고소해, 엄청 고소해.
그냥 미숫가루 맛이 강한데?
그냥 잣 몇 개 넣은 건가 그냥?
미숫가루에 잣 몇 개 넣은 것 같아.
나쁘지 않음. 이제 다른 휴게소로 이제 바로 가보겠습니다. 갈 길이 멉니다.
자, 46km를 더 달려야 됩니다.
예.
예.
Let's go.
뿡! 뿡! 홍천.
여기 홍천 휴게소인가?
강원도야 이제.
야, 여긴 왜 이렇게 작냐?
뭐야?
여긴 좀 작다. 이게 약간 옛날 옛날 느낌인데?
오. 여기 옛날인데? 가평이랑은 또 느낌이 사뭇 다릅니다.
아, 여기 와봤어.
아, 나도 와봤어. 나 저기 사진 찍었어.
나도 와봤어. 이영?
그리고 아까 참고로 이 가평 잣 라떼 있잖아요. 이 빨대로 잘 흡입이 안 됩니다, 잣이.
그래서 작같았어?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아, 일단 급동 왔는데.
오, 여기 뭐야? 이영자 추천 레시피 그대로 닭갈비 화로구이를 팔아 여기? 근데 불닭 소스? 뭐야 일단 쟤.
똥 싸러 간다는데?
쟤 뭐야?
아,
이게 좋긴 좋다.
저기로 홍천강이 보이네요.
홍천강.
지금 거의 범람 직전인데, 근데?
여기는 좀 자연 친화적인 느낌.
홍천에 돌이 있으면 홍석천. 홍석천.
뽀기뽀기.
근데 홍천휴게소는 생각보다 아담하네.
이곳만의 그 맛이 있지.
여긴 약간 좀 그 강원도 감성이 있긴 있어.
있어.
IC 리더기에 카드를 삽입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아.
아, 근데 좀 불친절한데 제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IC 리더기에 카드를 삽입해주세요 이러던데?
아이.
아니, 저기 근데 소시지 이름이 좀 특이한 게 있다.
우림이라고?
웨스턴 핫바랑 링컨 소시지.
오, 약간 미국 스타일이네.
아, 이거네. 이게 웨스턴이고 이게 링컨이네. 오, 이 감성이지.
돈 어떻게 뿌려줘? 똑같이?
아, 휴게소는 원래 이거 아니야?
이거지.
링컨 소시지.
오, 맛있겠던데? 형 뭐?
나도 옥수수 하나 먹으면 안 되냐?
아, 이거 옥수수, 오, 맛있겠다.
제가 알기로 홍천이 옥수수가 유명해요.
아, 그래?
오, 역시.
근데 이거 보세요. 나 홍천 옥수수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게 또 휴게소 감성이야.
아, 이게 휴게소 감성이야.
마지는 챙겨야지. 그래서 뜨거워.
감사합니다.
설탕 해가셔요, 감자.
아,
네. 소금 설탕.
난 개인적으로 소금이긴 한데.
나도.
그래, 소금해.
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탈탈 털어서 먹으면 되지 뭐.
뭐야 이거 뭐야?
아니, 털어가지고 이거 있어야지.
오, 오케이. 홍천 스타일? 어, 그치 그치.
이거 혹시 홍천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었을라나?
그 녹말.
중국산이야.
형, 이 형 거 아니에요?
어? 아, 내 거다 이거. 아, 이거 절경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물건도 깜빡하게 만드는구만. <laughs>
야, 여기는 뭔가 힐링 느낌이다.
이게 홍천 감성이다 진짜.
완전 이거 휴게소잖아.
이게 휴게지.
나는 일단 추러스부터 좀 먹을래? 아! 역시.
아, 약간 양산형 추러스 느낌인데.
휴게소 컬이네.
예.
아, 살짝 바삭한 부족.
그냥 그래, 솔직히 추러스는 감안하고 먹어야 돼 이건.
아,
감안하고 말해도 돼? 감안해도 너무 별로야. <laughs> 한번 먹어봐.
감안한다.
<laughs>
웃음이 나오는 맛이네.
아니 그 휴지, 롤 휴지 다 쓴 거 그 물에 적신 거 같아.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겠다, 이거 먹느니. 어? 야, 아니 먹어봐, 니가 먹어.
아, 이건 좀 너무했다. 이거 먹어봐야 알아.
야, 이거 너무했다.
와!
식감이 너무했다 이거. 신문지 씹는 느낌이야 살짝.
야, 너 휴게소 감성을 얼마나 봐줘야 되는 거야? 내가 여기 편의를 얼마나 봐줘야 돼?
휴게소인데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내가 편의를 보러 온 건데 내가 봐줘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러게.
다른 휴게소는 또 몰라요?
그럼 링컨 먹어볼게요. 링컨 소시지.
오, 야, 괜찮은데?
맛있겠는데?
씹을 때 뽀삐도 나는데?
탱글탱글해. 이건 먹을만하다.
아, 진짜? 나도 이거 먹어볼래. 웨스턴 핫바.
맛있어 보인다.
서부 스타일이야.
웨스턴이야. 근데 서부에 이런 핫바를 팔아?
<laughs> 그냥.
니 캘리포니아 안 가봤구나. 캘리포니아 푸드트럭에서 이런 거 많이 팔어.
아니, 이 어묵 핫바가 있다고?
있어.
<laughs> 아니 근데 여긴 대한민국 동부인데.
<laughs> 아이, 도라이 아니야 이거.
<laughs> 왜 그래? 야, 동부화재 전화해.
야, 아, 이거 봐, 케첩 묻었잖아.
<laughs> 야, 맛은 어때?
맛있는데? 먹을만해.
바꿔 먹기.
이거 맛있다.
소시지가 낫다. 링컨 소시지가.
이거 맛있다.
소시지가 나?
탱글탱글하지? 소시지 퀄 괜찮아.
먹어봐요.
나 먹어.
<laughs>
<laughs> 괜찮지?
괜찮지?
맛있지?
이거, 괜찮다.
맛있어.
이거 괜찮은데 이건 그냥 그래 먹어봐.
소시지 괜찮아.
이것도.
이거 안 먹어.
이것도 이게 또 휴게소 명물 아닙니까?
야, 근데 이거 내가 아까 딱 꽂을 때 포삭!
갬자.
이런 느낌 났어.
어.
근데 요거는 약간 그 알감자랑 외지랑 좀 섞인 느낌이야.
아.
생김새가.
음.
꽉 차있네.
음.
그러네.
겉에가 바삭한데?
음.
좀 아삭아삭거려.
맞아.
좀 난 별로야.
이거 더 쪄야 돼, 이거.
살짝 덜 익은 느낌?
좀 덜 익었어.
그냥?
나쁘지 않아. 달달해. 그리고 알이 탱글탱글하네.
크다. 근데 옥수수는 뭐가 중요하냐면 이게 중요해.
아, 그래?
아, 급.
아, 즙 안 나온다.
아, 그 안에?
이거 너무 찰옥수수다.
아.
<laughs>
오, 의외로 화장실? Good.
화장실 good?
Good. 아까보다는 좀 더 좋은 느낌? 약간 프라이빗해 느낌이.
아, 그래?
Good.
자, 이제 마지막 휴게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야야, 홍천휴게소 어떠셨나요?
네. 일단 홍천 휴게소는 경치를 보러 가는 곳이다.
<laughs> 저는 이렇게 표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홍천휴게소는 눈으로 먹는 휴게소다.
<laughs>
근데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네.
아, 근데 식후경이 잘 안 될 것 같아요, 거기.
아, 식후경이 안 된다?
예.
그게 사실 그 메인 요리가 있어요. 그 화로 닭갈비인가?
맞아.
그 전지적 참견 시점에 2년 전에 나왔던.
맞아.
그것도 있고 대표 메뉴가 뭐 김치찌개라고 써있더라고요.
맞아.
근데 그게 메뉴 준비 중이라 가지고 저희가 스낵을 먹은 겁니다.
맞아.
홍천휴게소에 들리실 분들은 아무래도 스낵 말고 푸드코트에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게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좀 낫지 않을까 싶고, 스낵을 먹고 싶다면 그 링컨 소시지 그거 괜찮았습니다.
아, 그거 추천드립니다.
네.
자, 그럼 다음 휴게소로 밟아보시죠.
Go! Go!
뭐야? 이거 뭐야? 일로 가는 거 맞아?
여기 독특하게 생겼어 좀.
아, 뭐야 이거. 야, 인제로 빠졌어.
아, 내린천이라 내린가다.
아, 아까 빠진 줄 알았는데 인제 빠졌어?
이래서 내린천이야?
이래서 내린천이야.
내려가네. 저기야 저기.
아, 여기네.
뭐야?
아, 오, 특이하게 생겼어.
오. 야, 왜 이렇게 커 근데 휴게소?
롯데리아도 있어.
아, 뭐야 이거? 야, 휴게소 거의 뭐 5층까지 있는데?
아니, 저게 저것도 그거야?
휴게소잖아. 야, 내린천 내리자. 야, 여기 지리는 곳인 거 내가 알아봤다.
장관상.
휴게소 중에 장관상 받은 휴게소야 여기.
국토대전에서 장관상 받았어. 여기 초대형 휴게 공간이 준비돼 있어.
나 저기서 좀 자도 돼?
2층에? 오.
아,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있어.
오, 여기 편의점. 부산오뎅. 여기 좀 깔끔하게 되어 있다. 저기 안쪽.
또 롯데리아.
저기 안에는 이제 카페, 롯데리아.
엔젤리너스, 탐앤탐스, 롯데리아.
이런 것도 중요하지. 수유실.
여기는 뭐 그 옷가게도 있고 뭐 되게 유명 베이커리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규모가 크다.
여기 뭐 저런 것도 있네.
뭐?
옷가도 있어.
오.
가평과 홍천을 합해놓은 느낌이랄까?
자연과 시설이 다 함께.
그치. 여기가 3층. 3층은 여기 전망존이 있습니다. 오, 전망존. 이런 신발도 팔고. 맞아, 4층.
젤라또.
여기가 4층? 푸드코트야?
여기가 푸드코트야.
아, 하긴 해.
여기 새로운 매장 준비 중인 거고 그 뒤에 있어.
아, 여기 닫았다. 아, 여긴 하네.
여기 숨길 있는데?
오.
끝이야.
이런 느낌? 돌아갈까?
초대형 휴게 공간 2층에 있었댔거든?
여기가 이제 양양고속도로 개통할 때 좀 이제 크게 만든가 건가 보네.
그런가 봐.
그치? 근데 겉에서 봤을 때 그 포스만큼 내부가 그 실속 있는 것 같진 않아.
그러게.
공간들이.
잠깐만, 여기 화장실 한번 잠시만요. 오, 화장실 good. 오늘 간 휴게소는 다 화장실 좋네.
초대형까지는 아닌데?
아, 여기야?
여기가 초대형 휴게 공간이야?
여기야?
아, 우리를 초대한다는 뜻인가 봐. 커가지고 초대형인 줄 알았네.
아, 우리 그럼 여기 초대받은 거야?
아,
자, 밥을 먹을 건데, 야, 이건 괜찮다. 흑돼지 김치.
흑돼지 김치제육 맛있겠는데?
아니, 시래기 국밥 이런 것도 맛있을 것 같아.
여기 엄청 크잖아, 휴게소가.
어, 메뉴가 별로 없다.
근데 먹을 게 별로 없어.
아직 입점이 별로 안 됐나 봐.
그러니까.
옛날 순두부 저염식? 옛날 순두부 먹을 사람? 저염.
나는 우동 하나 먹을까?
와, 우동을 먹는다?
우동 좋다. 애비 우동?
아, 우리 아빠?
<laughs> 아니,
아, 오뎅꼬치.
오뎅. 형은?
난 뭐 시원한 거 먹고 싶은데 그런 건 없네.
시원한 거?
냉면 이런 게 없네.
그러니까.
시원한 건 없네 진짜. 이런 거 이 정도 정도?
나는
용대리?
이거 시원하지 그냥.
황태해장국?
용대리가 한 거야 이거.
나는 용대리로 그럼 황태해장국으로 갈래.
흑돼지 김치, 시래기, 옛날 순두부.
제육 먹어.
오케이, 그럼 국밥까지.
와, 시래기까지 먹는다고?
시래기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넌 이 중에, 아니, 너 이 중에 뭐가 맛없어 보여? 그거 네가 말해봐.
저 나왔습니다. 이게 김치제육, 시래기,
시래기.
우동, 황태, 해장국?
우동.
야, 근데 비주얼이 생각했던 것보다 살짝 좀 다 아쉽다.
와, 아쉬워.
그 사진보다. 어.
그러니까.
그리고 엄청 빨리 나왔어. 거의 주문하자마자.
아까 이게 내가 그 앞에서 기다리면서 봤는데 그 급식 아줌마가 급식 국통에서 퍼주듯이 그냥 국 이렇게 퍼서 그냥 나오고 끝이던데요?
네. 아, 보통 이제 뚝배기 한번 딱 끓여서 주거나 이러지
<laughs>
그런 거 없어.
않나? 비주얼에 약간 좀 실망했어요, 저는.
좀 아쉽다.
좀 저도 좀 아쉽습니다.
그러면 이 비주얼이라도 비춰보세요, 한번.
아쉽습니다.
아, 저기 추러스 팔더라고요.
추러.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사리사욕 채우는 것 같아서 제 사비로 샀습니다.
아, 근데 몇 개를 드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까 추러스랑 좀 비교해보려고. 비교 체험.
자, 먹어볼까?
맛이 중요해.
어묵 한번 먹어볼게.
맛은 뭐 그냥 괜찮은데? 시원하고.
난 바로 말아서 밥. 여기 고기도 들어있네?
아, 우동. 그냥 우동 맛.
이건 맛이 깊진 않은데 양산형 중에서는 되게 괜찮은 맛?
음,
나쁘지 않아 되게. 겉으로 볼 때보다 훨씬 나아 먹은 게.
아, 이거 국밥도 그냥 먹을만해. 먹을만해.
이건 어묵이 별로 맛없어.
우동은 별로다?
약간 좀 그닥이지.
담백한데?
되게 담백하고 맛이 좀 약하고.
그리고 향이 좀 독특한 향이 나는데?
맛이 되게 약해.
국물도 그냥 간장 국물인데.
쯔유?
어.
우동은 좀 패스하시고.
우동은 좀 패스.
이거 먹어봐. 이게 궁금해. 김치 제육.
흑돼지 제육. 고기 좀 뻑뻑하지.
이거 하자.
고기가 좀 뻑뻑해 이거 흑돼지.
살짝 퍽퍽한 데인데 비계 있는 부분 괜찮긴 한데
아니 이게 이런 딱딱한 그냥 푸석푸석 고기랑 이 비계 달린 삼겹살 같은 고기랑 섞여 있네.
이거 섞여 있어.
음,
이거는 그냥 진짜 푸석푸석하면서 그냥
그건 보기에도 그래 보여.
무난하다.
음.
기대에 충족하지 못하는 맛이다.
맛있는 제육은 아니야.
이거 한번 국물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시원해.
나쁘지 않네 황태해장국.
괜찮지 이건.
제육은 급식에서 나오는 제육 느낌? 돈 주고 막 사 먹는 느낌은 아니야.
이 고기가, 이 푸석고기가 진짜 참치 씹듯이.
참치 식감처럼 뻑뻑한.
먹어봐.
진짜 그거네. 급식에서 나오는 제육볶음이네.
어. 근데 우동도 원래 맛있는데 이건 살짝.
원래 우동 맛있어. 휴게소가.
저는 오늘 이 손에서 촬영하는 와중에도 또 무언가를 하나 배웠습니다.
음. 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자.
음.
여기 휴게소가 겉으로 볼 때 어땠습니까? 궁전처럼 그렇게 으리으리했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별거 없고 또 음식들도 약간.
음. 음.
근데 또 이 황태해장국을 보면서 또 느낀 게 겉보기에는 비실비실해 보이는데 먹어보니까 또 괜찮고.
음.
두 번이나 배웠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전국 휴게소 맛집 지도를 봤는데 서울 양양고속도로가 없더라고.
아, <laughs> 맞아.
<laughs> 맛집이 없나 봐.
우리가 뭐 처음으로 지금 이쪽 지도를 지금 개혁하고 있는 건데 여기 지도가 없었던 이유를 좀 알 것 같기도 합니다.
음. <laughs> 그나마 가평이 먹을 게 엄청 다양하고,
맞아.
가평 괜찮았어.
가평이 제일 나아.
가평이 제일 나.
그래.
휴게소 들리실 거면 가평으로 가세요.
차라리.
추러스 한번 드셔보세요.
비교해본다.
프랜차이즈에서 하는 거네.
음.
스트릿 추러스.
프랜차이즈긴 해.
다르지, 이거랑.
어때? 프랜차이가 좀 있어?
<laughs> 근데 이것도 살짝 딱딱하긴 하다. <laughs> 휴게소 추러스가 그렇게 뭐 보이는 거에 비해 그렇게 맛있지가 않네. 그래도 이게 좀 더 맛있긴 해 아까보단.
닭가슴살 추러스 같아.
의도한 바는 하지만 좀 주로 좀 부정적인 의견이 좀 많았네요.
그러게. 다 맛.
괜찮은 것도 있었어.
근데 이게 우리가 이제 추석 연휴에 올라갈 거란 말이지 영상이. 직접 휴게소에서 사 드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잘못된 정보를 드리면 굉장히 낭패를 보실 거란 말이지.
맞아. 또 뭐 앞으로 가평, 홍천, 내린천 앞으로 발전해서 맛집으로 소문나기를 바라봅니다.
오, 이야, 이야. 오.
오, 시원하다.
아.
왜 이렇게 시원해? 날씨?
전망대? 여기 이렇게 전망대가 있네요, 여러분.
이런 건 좋네.
여기 이게 장점이네.
야, 날씨 왜 이렇게 시원해 여기?
그니까.
잠도 좀 깰 겸 이렇게 설설 한 바퀴 돌기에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여기는 또 제가 발견한 사실이 있습니다. 내린천 휴게소는 서울 양양 방면이 다 통합입니다.
아,
이 큰 휴게소가 있고 양쪽에 그 도로가 있어요.
도로가? 아,
그 출입구가. 그래서 오늘 서울 양양고속도로를 한번 달려봤는데,
큰 맛집은 없었다. 야, 저희가 그 중간중간 전해드린 정보를 좀 통해서 맛있게 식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지만 역시나 강원도 굉장히 풍경이 아름답고 힐링이 되었다. 그리고 다음에는 또 저희가 뭐 경부고속도로, 뭐 영동고속도로, 다양한 고속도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기 휴게소들 한번 정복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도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가자!